네, 안녕하세요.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관련해서 유튜브에서 활용할 수 있는 동영상 수정 관련된 팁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유튜브에서는 상당히 많은 동영상 수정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자동 보정, 보조광, 대비, 채도, 색온도, 슬로우 모션, 타임랩스 엄청난 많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또 손떨림 보정이라고 해서 지금 이 동영상 같은 경우 보시면은 손떨림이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죠. 이거를 손떨림 보정 기능을 적용을 하면은 얘가 완전 부드러워집니다. 그렇죠. 완전 부드러워지죠. 이게 약간의 크롭이 발생하긴 하지만 상당히 괜찮은 효과의 그런 손떨림 보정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필터 기능, 필터 효과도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흐리게 처리, 어떻게 보면 모자이크라고 하죠. 그래서 해당 제가 찍은 동영상에 보면은 여러 사람 얼굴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자동으로 이렇게 분석을 해줘서 전체 처리 하면은 그 해당 사람 얼굴이 나온 그 시점에는 알아서 그 위치에 모자이크 처리를 해줘요. 네, 제 와이프 재채기 소리가 들리네요. 네. 그래서 뭐 엉뚱한데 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하고 있는데 이게 솔직히 많이 이렇게 사람들 얼굴 많을 때 이렇게 일괄적으로 처리함으로써 꽤나 손쉽게 모자이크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자이크 처리는 조금 잘못 오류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 말고 직접 흐리게 처리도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죠. 얘 같은 경우는 약간 버그가 있어요. 플레이를 못 멈춥니다. 멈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선 화면을 대화면을 바꾸고 멈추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에 내가 이 얼굴은 고목님의 얼굴입니다. 그래서 이 고목님의 얼굴을 모자이크 처리하고 싶다 하면은 떠있는 얼굴에서 클릭을 해주면은 얘가 자동으로 인식을 해요. 인식을 하고 제가 이제 원하는 범위를 이렇게 설정을 하면 해당 부분이 모자이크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요. 지금 보이시죠? 따라가는 거 보이시죠? 근데 만약에 이제 여기서 고목님 얼굴이 사라졌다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당겨서 여기까지만 모자이크 처리해 라고 하면은 이렇게 보이는 거죠. 아예 안 보이는구나. 그러니까 딱 그 표시된 영역만 모자이크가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고목님 얼굴 모자이크 처리하고 또 이 친구 얼굴 뜨죠? 그러면은 너 얼굴 모자이크 처리할게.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하고 시작점을 끊어주고 시작점은 여기서 끊자 하고 쭉 가다 보면 여기서 끊기네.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바꿔주고, 그 다음에 또 어이 로드리게즈 아니 맞나? 아무튼 예, 이 아저씨 여기서부터 또 모자이크 처리하고, 어디까지 모자이크 처리냐? 이렇게 모자이크도 잘 따라가요. 따라간 얼굴 인지해서 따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럼 여기서 사라집니다. 사라집니다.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하나씩 해주셔도 무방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개새 너네 초상권이 있으니 내가 지켜주겠어 라고 하면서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이게 따라가는 거 잘 보이시죠? 이게 솔직히 엄청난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개새들 얼굴 초상권을 보호해서 이때부터 모자이크 처리해서 간다. 여기서 나가니까 개새들 끝났다. 이렇게 아주 아주 손쉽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이제 동영상을 올려놓고서 아, 해당 동영상의 특정 부분을 모자이크 처리를 해야 되겠다 라고 하면은 굳이 모자이크 처리 잘 되죠? 굳이 이 파일을 다시 편집을 해서 올리기보다는 이 구글에 있는 기본적인 모자이크 효과를 이용을 하시면 손쉽게 편집이 가능하실 겁니다. 우리 개새들 한번 볼까? 개새들. 개새들. 예, 우리 개새들 초상권 보존이 됐네요. 아직 프로세스 중이라 원활하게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조금 원하는 부분을 부분 부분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장하기 누르면 해당 부분이 저장이 되죠. 이렇게 유튜브에서 기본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아이씨 동영상 수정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나 해당 부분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